비켜!
응?
비켜라! 나 안 보여.
너 지금 뭐 보는데?
이거.
보람튜브가 재밌니?
저리 가. 저리로 가. 저리로 가.
서연아, 똑바로 앉아서 봐요. 서연이도 애기 한번 봐볼래?
싫어.
어린이집 갈까 이제?
아니야, 싫어. 싫어! 나 하는 거 봐봐, 알겠지?
응.
요렇게 하지 말고 요렇게 먼저 하고 요렇게 하는 거야.
아, 그래? 또 어떻게 해야 돼?
요렇게. 요렇게 하고. 요렇게 하고. 요렇게 해.
야, 먼지를 모아야지 한 곳에.
안 돼.
머리카락이랑. 엄마가 뭐 하는 거 볼래? 일로 와봐.
서연이 하는 거 봐봐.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는 거야.
일로 와봐.
싫어.
이씨.
안 보여. 왜 그래?
엄마 지금 청소하잖아. 이렇게 하는 거야.
안다고. 내가 하는 거 봐봐, 알겠지?
응.
아니, 요렇게 먼저 하는 거 아니고 요렇게. 요렇게.